자, 흉한 사주는 기신이 전정공이라는 거는 기신이 전 굴렀다 이게 이게 구를전이에요, 구를전. 이것도 또 구를전이야. 이 앞에 뭐가 있어요? 차가 있죠? 차가 굴렀다는 얘기야. 전복했다는 얘기야. 귀신이 계속 이렇게 굴러다녔다 얘기야. 굴러다녀서 나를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굴러서 굴러서 자꾸 변형해서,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이놈도 치고 이놈도 치고 귀신이 뭐해서 떼거지로 와서 나를 치면 그게 무슨 사주다? 흉사주예요. 흉사주. 그럼 여러분이 빈천사주하고 흉사주는 똑같지만 뭐가 달라요?
구조가 다르겠죠.
그러니까 귀신이 여러 가지로, 한 가지로만 하면 하나만 쓰지 뭐하러 두 잘 썼어. 그것도 다른 형태. 요거는 요렇게 굴고 요거는 요렇게 구르는 거야. 이 구르는 게 달라요, 요게.
그러니까 빈전 사주보다도 못한 거죠.
그렇지. 쉽게 얘기하면 이게 빈천한 거는, 자, 이렇게 보세요.
사기에도 아니고.
건강한데 내가 저 일용직으로 나가서 돈 벌어서 먹고 산다. 그건 빈이에요. 빈이고 천이야. 흉사주는 아니야. 여러분 잘 생각해. 흉하고 빈천은 다른 거야.
풍파가 많이 가는 거죠.
아이, 그것도 아니야. 흉. 자, 흉. 자, 귀신이, 자, 이거는 굴르고, 이건 전복, 자동차가 전복한다 할 때 이렇게 써서, 이렇게, 이렇게. 이건 한 놈은 구르고, 한 놈은 이렇게 회전하고 이런 놈은. 회전하고 구르고. 그러면 귀신이 나를 갖다 회전시키고 또 하나는 구르고 시켰다는 얘기는 귀신이 나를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나를 공격한다. 그러면 흉이에요. 두 개 쓴 걸 의도를 잘하세요. 그것도 한자가 달라. 앞에는 차, 이 차거자가 두 개나 있는데, 두 수는. 그러면 귀신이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 치면 내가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흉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생각하실 때. 흉. 비는 그냥 가난한 거, 천은 그냥 천한 거. 그래서 여러분이 왜 흔히 그러잖아. 직업에 귀천이 없다 그죠? 그때는 귀천이요. 뭐 험한이라는 걸 천하다고 그러는 거고, 비는 가난한 관점이야. 경제적인 관점. 이거는 명예 관점. 명예가 있다 없다 관점이에요. 흉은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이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얘는 고질병으로, 얘는 선천적 무슨 질환으로 태어나면서 백혈병으로 평생 병으로 살다가 갔다. 평생 장애로 살다 갔다. 평생 장애인으로 살다 갔다. 이게 뭐예요? 흉사주요. 흉이라는 거는 빈천하고는 개념이.
거예요. 깜빡 들락날락 하는 놈은.
그것도 흉사주죠. 흉사주.
그러니까는 자기 신체가 자유로워서 자유롭게 가지를 못하는 거는 흉이야. 뭐 다리를 절단했다든지 팔다리를 절단해갖고 뭐 어떻게 됐다든지 완전 장애로 평생 산다든지 완전 무슨 뭐 어떻게 돼갖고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못하는 건 흉이고, 빈천은 가난하다 좀 천하다 뿐이지 몸은 멀쩡한 거. 그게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팔자는 하세요. 자, 팔자는 희신. 아까 희신했어요? 우리 희신했어요? 안 했어요? 희신했죠? 아, 희신이 중요하다 그래서 희신이 좋으면 뭡니까? 길사주. 자, 기신은 세력이 없어야 된다. 기신은 병을 삼고 희신을 뭘로 쓴다? 약으로 쓴다. 자, 여기다. 그래서 용신이 뭐가 있어요? 약으로 쓰고 병으로 쓰는 거.
병행.
병약용신. 아, 병약용신 안 들어보셨어? 병이 있으면 약이 있다.
약이 있어요.
근데 병약용신이나 막 통관용신이나 억부용신이나 뭐 조용신이나 다 똑같은 얘기야. 자, 병이 있을 때 뭐가 있어야 돼요? 약 있으면 길하는데 병은 있는데 뭐가 없다? 약이 없으면 흉이다. 밑줄 치세요. 찍! 이렇게. 흉사주는 뭐는 있는데 약이 없다.
병원 있는데 약이 없는.
자, 약이 뭡니까? 용신이요. 아, 약이 뭡니까?
그쵸?
아니, 용신.
네, 용신이야.
용신. 용신. 희신이 약일 수도 있지만 병이 있을 땐 약이 있으면 용신이고, 자, 병이 있을 때 약이 있으면 무슨 이에요? 길신이에요. 근데 약인 용신이 있는데 희신까지 있으면 길신이라고 지금 배웠잖아요. 조금 아까. 용신도 있는데 용신은 도와주는 희신이 튼튼하게 있으면 길신, 그죠? 길한사주. 자, 약이 있는데 병은 있는데 약이 없다. 그럼 용신이 없다. 그러면 흉사주. 뭐 이건 희신까지 볼 것도 없어. 용신이 없으니. 이거는 사례 보면 더 빨라. 이건 다 볼 것도 없어요. 세운에서 뭐 주고 뭐 주고 저주고 일생 동안 길한 건 적고 흉한 것이 많은 건 모두가 기신이 흉 세력을 얻었다. 이거 뭐 다 아는 얘기예요. 뭐 볼 것도 없어요. 이거는. 다 얘기해요. 다 얘기해요. 또 세운에 세운, 여기서 세운은 1년짜리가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는 대운이에요. 이거는 항상 대운이라고 해석을 하시라고 그랬어. 세운이라고 1년짜리. 새 대운이 와서 또 기신을 돕게 되면 나의 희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의 희신이나 용신의 형태로 공격당해 상함으로 흉화가 다단해서 늙도록 고생한다 이 얘기요. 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뭐라 그럴까? 내가 평생 약해갖고 돈도 못 벌고 평생 구부러져서 그냥 박스나 죽다 죽었다. 그것도 흉신이죠. 비는 살기는 사는데 돈이 좀 없다는 것뿐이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나도 빈사주요. 그냥 살아. 흉사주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사례 봅시다. 사례.
자, 이 사주는 뭘로 볼까요? 뭘로?
신강한데.
신강이에요?
네, 신강하죠. 인하고 이거 화가 있지.
신강하니까 뭘 써야 돼, 용신을?
관을 써야 돼요.
관을 써.
관을 써야 돼. 이제 관을 봅시다. 그럼 관을 봐. 관을. 인해, 한목됐죠. 수생. 예, 수생목, 자오충. 근데 요걸 쓰려고 그랬더니 관을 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아, 재.
재가 있어야죠.
금이 있어야 돼. 금은 없고, 관은 인해, 수생, 자오, 충, 수생.
한목하고 목하고 좌우충
자, 설기충. 아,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설기당하고 충 맞았으니까 이것도 못 쓰고, 이건 목 됐고, 그럼 관을
못 써.
쓸 수가 없네요.
쓸 수가 없어요.
관이 없.
원래 뭘 써야 되는데?
관을 써야 돼.
관을 써야죠.
관을 써야 되는데. 재도 없죠.
제도 없죠.
그럼 이제 뭘 써요?
식상을 써야
식상을 써야 돼. 근데 식상도 보세요. 금금, 아니죠. 을, 목국, 토하잖아.
목국토
그럼 얘도
간 거죠.
힘이 없죠.
힘이 없어. 말은 그런데 힘이 없어. 그러면, 그럼 용신이 없다는 얘기야, 결론은.
결국 용신이 없다는 거죠.
그러네.
그래요, 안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맞아요.
그러면, 관을 쓸 수도 없고, 용신을 이걸 쓰려니까 이놈은 또, 목, 금금목, 금금목, 여기서도, 목국. 이놈도 이걸로 갑니다. 일주를 생하는 건 생한다고 안 해. 일주는 원래 빼고 해요, 안 빼고 해요?
빼고 하는 거죠.
빼고 하는 거야, 이거. 목생, 목생화 하생토가 아니고, 목국, 목국? 그러면 이놈도 약해.
약하죠.
그럼 용신 쓸 놈이, 용신 쓰긴 이걸로 써야 되는데, 왜? 왕이 순세로 쓰긴 써야 되는데, 이놈이 다 그걸 당해서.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
그러면 화를 희신으로 쓸까? 왜 강해서 지금 탈인데 화를 쓸 수가 없으니까 이것밖에 쓸 게 없어요. 아, 이것밖에 쓸 게 없잖아, 이것밖에. 근데 그놈의 공격을 이리 당하고 저리 당해서 약으로 쓰기, 용신으로 쓰는데 그게 약으로 쓰기도 어렵다.
너무 많이 나.
그러면 저게 무슨 사주다? 흉사주다. 그러면 자, 흉하면 곧 뭐가 옵니까? 흉한 사주는
재앙이.
재앙이
재앙이 와요. 자, 재앙의 첫째가 뭡니까?
병.
병. 병이 오죠. 두 번째, 쩐. 세 번째, 가정. 자, 병이 오니까 재도 없고 가정도 못 이루고 혼자 있는 거죠. 자, 우리 오복 중에 최고로 치는 게 뭡니까?
수. 목숨이야, 수. 보통 수복 그러잖아요. 거기다. 수 다음에 복이거든, 사실은. 그 다음 뭡니까? 자식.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오복 중에 세 번째예요. 옛날에는 자식을 굉장히 중요시였어. 왜? 나의 씨앗을, 흔적을 놓고 가야 되는 거지. 뭐 유교 사상인지 어떨지 몰라도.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볼 때는 이 용신이 너무 힘할때기가 없고, 또 운도 보세요. 금수로 왔어 또. 이런데 또 비까지 왔어. 그러니 살기가 퍽퍽한 정도겠어요? 그러니 가정도 깨지고, 여자, 이거 여자잖아요. 용신 쓸 여자도 깨지고, 운도 이렇게 오니까 제 돈도 깨지고, 근도 깨지고, 뭐 이게 또 관도 되잖아요. 관도 깨지고, 이러니 재는 없고 용신은 심할 데가 없으니까 가정 이루기가 힘들죠. 그리고 이럴 때 보세요. 수운이 오죠. 그럼 이 나이 때는 일찍 결혼했을 거 아니야. 수운 와도 수생목까지 있겠죠. 목국토하지. 그러면 자대운에 결혼해서 뻥 나오고, 이내 한목 되니까 또 뻥 가고, <laughs> 목국토 하니까 또 뻥 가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무슨 쓰는 거 보세요. 정축은 뭐 화운이 좀 있으니까 그렇게 병자부터 자대운부터. 병은 절각법으로 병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수국하니까 그냥 버텨다가 이제 자대운 오면서 문제가 되잖아. 자가 수생목 목국토 가니까 자대운부터는 화가 뿌리를 못 내서 부모를 여의고 연이어 하절말고 삼처사자 첩을 맨 여자를 세 더 뒀어요.
세 번.
세 번 이혼했다는 얘기야. 세 번 이혼하다가 물 건너서 죽었다. 왜 물 건너서 죽었어요? 이내 한목 목국 토하니까 수가 물이죠. 물 건너서 죽는다. 우물에 빠진다. 이게 우물에 빠질 사주예요. 물 건너 죽는다. 이혼에. 술 때문에 이제 코딱지만큼 좋아지려고 했는데 이제 또 금수가 오잖아. 이런 게 흉한 사주라는 거지. 그러면 평생 발복 한 번. 여자 만나면 또 애죠. 여자 만나면 애 낳으면 또 날아가고 이런 거지. 가정도 못. 또 이 일시가 좌우측 맞아서 또 깨졌고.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흉사주라고 한다. 이게. 그럼 이 사주는 흉사주가 제일 재앙에서 나쁜 게 뭐냐? 요절이에요, 요절. 병인데 약이 없으니까 뭐 해야 돼요? 요절. 그러면 수는 단명. 그래서 왜 가끔 에이, 단명사주입니다. 그게 다 흉사주예요. 아니면 극히 신약하든지. 그럼 다 요절사주, 단명사주예요.
단명사주는 뭐 절에다 판다, 어디 가서 한다, 이 공부해라. 단명사주는 이 공부하면 좀 살아나요. 이 역학이나 뭐 아니면 저쪽에서 머리 깎거나 뭐 절 가거나 뭐 이러면 살아나. 그 옛날에 왜 뭐 목탁 막 뚫다가 애가 뭐 단명이면 스님이 뭐 여기 핏대가 없으니 단명하니까 절에다 파세요. 그럼 저 절에 팔았다가 고운 지나가면 도로 보내주잖아요, 부모한테. 근데 요새는 그런 얘기하면 미쳤다고 그러지.
그렇게 해서 목숨 보지 않은 사람도 많은 모양이더라고.
무슨 믿는 사람은 믿는데 안 믿는 사람은 또 안 믿어요. 어차피 그 운에는 학교 가도 공부 못해요. <laughs> 자, 이거는요.
설기하고 극당하고
설기 당하죠? 설기. 그럼 얘는 이것밖에 없어. 금극목하고 이거. 요 사화는 화생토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화극금이 아니고 장생지라 그랬어요. 12운성의 장, 여기 있는 경금이 튀어나와서 얘는 이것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 그럼 용신을 이걸로 잡아야 하는데 금금, 목도고 토금이 많아서 토금이 세죠? 그러면 이제 용신에서 또 뭐가 와야 돼요? 아니, 목화가 와야죠. 수가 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목화가 와야죠. 목화가 와야 되는데 목화가 오냐고요? 안 오잖아. 수, 금 이렇게 오잖아요. 목화가 오잖아. 왜 목화가 와야 돼요? 이 노래. 이 노래 뭡니까? 축시야. 수 오면 안 좋지.
화가 와야 돼요.
병술 때문에 되게 좋다가 땡 쳤겠지. 이게 무슨 사주다? 흉사주다. 이게 흉사주. 이거보다 더 흉한 사주도 많죠. 아주 모한 사주, 신약사주.
신약사주 한쪽으로
그러니까 나는 용신이라도 또 시신은 없어도 용신이라도 뚜렷하니까 밥은 먹고 살아. 그 돈도 벌고 운 오면 버는데 이런 사람들은 용신이 뭐 없어요? 인사, 형 맞았죠? 금금, 묵당했죠.
목당이.
그러니까 조금 약하다, 그 얘기야. 근데 운까지도 받쳐주지를 않고, 그래서 문제다, 그 얘기야.